자, 리노베이션 된 후에 나야트레이가 굉장히 안 좋다고 이제 나야 유저분들이 많이 울었는데, 이제 나야 본캐 유저분들이 좀 연구를 통해서 새로운 방법을 좀 찾아내셨습니다. 나야트레이 은폭, 즉 마인 스킬에 대한 이제 리뷰 영상들이 좀 있어요. 리뷰 글이나 나야트레이 떡상이네요. 마인 공략 칠 마인 디피에스 해가지고 이렇게 좀 글이 올라왔어요. 한번 볼게요. 자, mastery는 섬, 빼앗고 부수기, 두 번째 연막, 적을 속이는 연무, 그리고 세 번째 아무거나, 네 번째 치명적인 독을 쓰라고 하시고, 보스 팰 때 섬, 연막, 심을 마우스로 쓰면서 에프 일 번부터 칠 번을 마인 종류별로 계속해서 깔면서 딜을 하면 데미지가 두 배 정도 상승을 한다고 합니다. 물론 손이 귀찮고 일 초에서 이 초마다 에프 일 번부터 칠 번을 눌러서 마인을 박아야 하는 귀찮음. 하지만 요즘 좋은 키보드 같은 거에 기본 매크로를 설정하면 초마다 에프 일 번부터 칠 번을 한 번에 박을 수 있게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의견인 것 같아요. 지뢰 같은 경우는 방랑상인한테 가시면 일곱 종류를 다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오백오십 원에. 개당 오백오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. 디피에스 측정. 기본 도핑하고 한번 십만 써보겠습니다. 십만. 십만 써서 디피에스 측정을 해볼게요. 십만 사용했을 때 백팔십삼만. 백팔십삼만 나왔고요. 어, 두 번째 테스트는 지뢰 안 깔고 연막하고 섬 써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연막하고 섬만 써서. 섬, 연막. 자, 섬하고 연막 썼을 때 디피에스는 이백이, 이백이만, 이백이만 나왔고요. 자, 이제 메인이죠. 지뢰를 깔아서 한번 해볼게요. 지뢰는 에프 일 번부터 칠 번 지금 퀵슬롯에 등록이 돼 있고, 어, 어떻게 할 거냐면 섬을 사용하고 섬, 첫 번째 섬, 두 번째 연막, 세 번째 심을 쓰면서 이걸 반복하면서 일 번부터 칠 번을 누를 거예요. 오케이? 아셨죠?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가능하다는 건데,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가락 터지겠다, 이거. 일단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. 어? 너무 바쁩니다. 화면도 봐줘야 되고, 키보드도 계속 눌러야 되고. 아, 이거 <laughs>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거 씨. 맞냐, 이거 캐릭터?
일단은 퀵 슬롯을 누를 때, 어, 심을 키보드로 누르기 좀 빡세가지고 심 같은 경우는 퀵 슬롯에 등록한 다음에 마우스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뭐 매크로 같은 거 쓸 거 아닌 이상. 빼앗고 부수기 끝났네요. 이 디버프 끝난 것도 확인을 해줘야 되고, 일단은 디피에스는 사백사십, 사백사십만. 미쳤죠? 디피에스는 엄청 올라요. 우선 지금 마인 목록이거든요. Poison 마인부터 Frozen 마인까지. 어, Poison 마인이 중독, 그리고 Flare가 발화, Claymore가 이 회 데미지, 쇼크 마인이 stun, Paralysis 마인이 마비, 블라인드가 암흑, Frozen이 빙결이라고 하네요. 아, Claymore가 그 이 회니까 일 번 Claymore 넣고 이 번 Poison 마인 들어가겠죠? 중독이니까. 삼 번, 사 번을 어떻게 하지? 발화? 데미지 들어가는 건 발화니까 Flare 마인? 그 다음에 하나는 좀 선택인가? 빙, 암흑? 블라인드 아니면 블라인드 아니면 퍼렐러? Paralysis? 퍼렐, Paralysis 마인. 이걸로 가겠습니다. 자, 도핑 다 동일하게 설정을 했고요. 어, 테마사는 좀 이 분이니까 가능하겠지. 일, 이, 삼, 사만 쓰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. 일, 이, 삼, 사만. 가자. 아, 일, 이, 삼, 사만 쓰면 편하다. 어, 일, 이, 삼, 사만 쓰면 좀 여유롭긴 해요. 화면도 좀 보면서 할 수 있고, 일, 이, 삼, 사는. 뭐, 익숙해지면 칠 번까지 쓸 수 있을 것 같긴 해 보입니다. 익숙해지면. 어, 나름 좀 신선하네. 데미지는 삼백십, 삼백십오만. 네 개만 썼을 때 삼백십오만 나, 나오네요. 똑같은 이제 도핑하고. 퓨어 딜러랑 비교를 하는 게 맞겠죠? 여러분들? 퓨어 딜러랑 비교를 해야겠죠? debuffer보다는. 네, 루시안 캐릭터랑 좀 비교를 할게요. 루시안 캐릭터. 루시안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루시안 같은 경우는 지금 천오질. 천오질에 삼 차 각성, 연마 칠 연마고요. 칠 연마에 서드씨엔이 없네. 칠 연마, 그냥 칠 연마입니다. 칠 연마 삼 차 각성, 천오질. 루시안이랑 한번 볼게요. 루시안이랑 비교하는 이유는, 어, 우선 퓨어 딜러, 퓨어 딜러라서 루시안을 선정을 했고요. 그리고 스펙 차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아까 나야트레이 같은 경우는 연마도 없고 삼 차 각성도 안 한 상태고, 무기도 아카드 무기 노작이에요. 이벤트 무기.
근데 루시안은 무기작도 다 돼 있고, 어, 연마도 다 먹은 상태고 삼 차 각성이니까, 어, 그거는 좀 감안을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도핑은 기본 도핑 똑같이 맞추겠습니다. 나야트레이 먹은 거랑 똑같고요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루시안으로 거의 사백구십만? 오백만 가까이 나오는데 디피에스는 오백일만 나와요. 오백일만. 아까 제가 나야트레이로 테스트할 때 칠 마인 쓰면, 어, 사백만 조금 넘겼거든요. 그래서 디피에스, 허수아비 디피에스만 참고했을 때, 음, 굉장히 셉니다. 나야트레이가 굉장히 세요. 지금 스펙 차이 나는 것까지 고려를 하면, 어, 굉장히 세요. 제 생각에는 삼각 안하고 이각 칠연마의 무기만 맞춰도 루시안보단 셀 것 같아요. 단일 루시안보단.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나야트레이는 물리복합 캐릭입니다. 물리복합. 지금 현재 상태로는 물리복합밖에 못해요. 물리복합 마인으로 가셔야 되고요. 무딜, 무딜레이가 필수예요. 장점은 데미지가 굉장히 셉니다. 굉장히 세요. 진짜 그냥 센 게 아니라 굉장히 세요. 두 배 이상 뻥튀기. 기본 딜에서. 기본 딜에서 두 배 이상 뻥튀기. 두 번째, 디버프 같은 경우도 이제 한계가 존-, 존재해요. 그 섬. 섬이 있기 때문에 디버프도 좀 어느 정도 챙길 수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단점은 손이 굉장히 바쁘다. 굉장히 바빠요. 그냥 바쁜 게 아니라 굉장히 바빠요. 굉장히 바쁩니다. 뭐 데미지 비교한 거는 이제 보시는 분들이 뭐 알아서 판단을 하시겠지만, 어, 디피에스는 압도적으로 일 등이에요. 이, 이 캐릭터. 디피에스는 압도적 일 등. 어떤 캐릭터 갖고 와도 루-, 나야트레이보다 셀 것 같진 않아요. 동일 스펙, 동일 스펙 기준 가장 강력한 캐릭터. 물론 컨텐츠마다 좀 다를 수는 있어요. 다를 수 있는데, 어, 칠 마인? 칠 마인 기준입니다. 칠 마인 기준. 마인 일곱 개 깔고, 어, <laughs> 동일한 스펙이면 제 생각에는 나야트레이가 디피에스는 일 등이에요.
그래서 나야트레이를 키우실 분들은 나는 귀찮다. 귀찮더라도, 어, 데미지 센 게 최고다. 센 캐릭터가 최고다. 두 번째, 어, 손맛을 느끼고 싶다. 나는 정신 없는 게 좋다. 이러신 분들, 이러신 분들이 이제 나야트레이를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관짝을 좀 뚫고 나왔습니다. 란지의 기습 발견처럼 마인이 새로 발견이 되면서, 어, 연구를 통해서 굉장히 좋아졌어요. 나야트레이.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데미지 하나만큼은 최상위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